이게 잡혔습니다. 이게 그 동그랗게 해갖고는 이렇게 물집같이 생겼습니다. 여기 위에는 그 갈고리 그 낚싯바늘 같이 해갖고 옛날에 손 찢어져 갖고 생겼는데 이게 이천칠 년도에, 이천칠 년도에 생긴 겁니다. 그 유리창 그 현관 유리를 갖다가 술 먹고 깨갖고 때려갖고는 손이 찢어졌는데, 근데 그리고 이제 아버지한테 막 뭐라 뭐라 막 그, 그 술 먹고는 막 대들고 막 그런 거예요. 원래 아버지한테 그런 적이 없었는데 술, 술 먹고는 막 그랬었죠. 그때 상황 발생했던 거죠. 그 음란물 보다가, 음란물 보다가 상황이 발생한 겁니다. 그게. 어, 음란물 보면서 상황 발생시킨 거죠. 그런 상황을 발생시킨 거죠. 그리고 이제 아버지 앞에서 실수하고 막 아버지한테 죄송하다 어쩌다 막 그러고 하고 나중에 아버지 따라서 막 운동 다니고 그랬었는데, 요 동그란 것은 이제 대통령 그 미국 대통령 취임식에 야 그거 맞춰갖고 실종아동 그리면서 이게 생겼다는 거죠. 이게 미국에서 하게끔 만든 겁니다. 어떻게 어떻게 해갖고 야 트럼프 전 대통령이 불복을 했기 때문에, 만약에 불복을 안 했으면은 노가대 나갔겠죠. 다 노가대 나갔고 그 노가대 뛰었을 건데 불복을 했기 때문에 그냥 그걸 했죠. 너 그 일을 안 나가고 한번 그 이제 어떤 대통령이 그거 한가 막 그 혹시라도 그거 근데 그 전에 그걸 했, 했던가 그 이제 실종아동 부모님이 그 아니, 실종아동 신경아씨 찾아진 거 막 그런 것들 봐갖고는 그냥 딱 그 뭐지 이제 또 기간이 그 취임식하고 맞춰지는 그런 것이 있어갖고는 아 이거 뭐 대통령 그거하고 뭐 연관 있는가 뭐 해갖고는 한번 해볼까? 안 그래 그 일 나가고 그러면은 계속 성가시게 하니까 괴롭히고 해. 그 나가는 것보다 그 대통령 그 바뀌고 내 쪽으로 해갖고 내, 나 도와주는 대통령 돼갖고는 노가대 뛴데 그 좀 일할 만하게 해주면은 더 그게 낫지 않습니까? 괴롭히는 것들한테 끌려갖고 고문당하는 것보다 도와주는 대통령 해갖고는 바뀌면은 뭔가 그게 있을란가. 그런 생각 등 해갖고는 대통령 보는 게 더 중요한 것 같다, 같다 이제 생각하고는 막 그런 글도 적고 해. 그렇게 했었는데 참 뭐, 뭔가 트럼프 전 대통령이 그 옛날에 영화 같은 거 봐도 꼭 그 보고 있는 것 같이 그거 하는데, 뭐 지금 제가 보는 영상들도 아 보고 있는가 생각은 하는데 안 보고 있을 수도 있죠. 안 보고 있을 수도 있고 안 보고 있을 안 보고 있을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더 크다는 거죠. 안 보고 있을, 안 보고 있을 것 같아. 어.
이, 그 그때는 손 찢어지고 손이 찢어지고 그거 했는데 운동을 하게 되고 공황장애, 대인공포 막 고친다면서 막 술 끊고, 아 그때부터 술을 끊었구나. 그때 그 손, 손 찢어지고 나서 이제 아버지하고 약속을 했죠. 아버지하고 약속을 했습니다. 안 건다고. 그래갖고는 이제 아버지 앞에서 실수 안 한다고 이제 그때부터 술 끊고 담배 끊고 막 음란물 끊고 이제 막 교회도 다니고 네, 그렇게 했었죠. 막 그 이제 트럼프 대통령은 뭔가 트럼프 전 대통령은 그 실종아동 그리는 것도 그것도 약속인가 뭔가 본다고 해갖고 아무튼 그리긴 했죠. 일월 이십일 날. 그 일월 이십일 날 그래갖고 그 마드리드 거기 폭발 났습니까? 마드리드에. 마드리드 됐죠. 그리고 한 번 더 그렸죠. 일월, 일월, 일월 이십일 날 그거 하고 사월 삼십일 날 끝났죠. 사월 삼십일 날 그렸는데 이제 오일팔 그거 그 뭐 북경 뭔가 그거 해갖고는 오일팔 맞춰갖고 요거 짱 요거 요거 비슷한 거 위에 꼭 빌딩에 세워진 거 그게 그겁니까? 마드리드 그 폭발하듯이 뭐 중국 건물 흔들린 겁니까? 사월 삼십일 날 그거 실종하던 그림이 그때 맞춰갖고 그거 마드리드 폭발이나 뭐 그런 것처럼 뭔가 있을 수도 있겠다 그런 생각을 했는데 그 사월 삼십일 날에는 그거 뭐 없었죠. 뭐 건물이 뭐 그거 한, 한 것이 그 유대교 유대교 거기에서 축제에서 그 그거 한 거에 사람 그 깔려갖고 사망한 거 그런 것이 있긴 했는데 아, 건물 관련해갖고 그 폭발이나 뭐 그런 것처럼 그 비슷한 것은 이거 그 오일팔 때 오월 십팔일 날 그거 한 거, 그건 것 같다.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. 뭘 해야 되는가. 그때는 음란물 끊고 아무튼 그 못된 것들 다 끊었는데 술, 담배 끊고 음란물 끊고 그랬는데 이제는 뭘 해야 되는가. 뭐 실종아동 이렇게 그리는 게 아니라 생각을 하죠. 저는 일해야 되는데 뭐 천명, 만명, 뭐 이게 뭐냐고 이게 하루 종일 그랬고 뭐 더 이상 끊을 것도 없고 성질만 버리고 있으면 또 집에서 지금 나왔고 막 성가시게 하는데 집에 있으면은 성격 파탄자 되겠다 될 것 같다니까. 이게 지금 뭐 작업실을 주면서 시키면 좋을 건데 그런 것도 아니고 이제 뭐 어떻게 하는 건가, 어떻게 하라는 건가. 이제 뭐가 뭐가 바뀌었는가. 그 만 명 그래갖고 뭐가 어떻게 된 건가. 뭐 한국전쟁 그거 보긴 했죠. 한국전쟁 그 훈장 그 참전했던 그 용사에 훈장 준다고 뭐 그런 것들 해갖고 어, 아무튼 그 비슷하게 흘러가는 뭐 그런 것들 보긴 하는데 나한테는 뭐 어떤 뭐 그런 것이 없는 것 같다. 오히려 이렇게 짜증만 나는 것 같고 뭔가 일하는 것처럼 하긴 하는데 이렇게 해야 되는가 그런 생각들 하는 거죠. 뭘 해야 되는 건지 뭘 어떻게 해야 되는가 뭘, 뭘 하고 있는 건가 그런 생각들 하게 됩니다. 트라우마. 뛰어나와갖고 또 저런 일 하죠. 저런 것도 그 딱 어떻게 안 해준가 미국에서. 음, 나는 실종화도 안 걸리면 몸에 문제 생기는데 저 사람도 몸에 문제도 안 생긴 건 이해가 안 된다는 거죠. 아니 저한테 그 실종화도 안 걸리면은 뭐 감기 걸리거나 그 대변이 안 나오거나 뭐 그러면은 저 옆에서 괴롭히는 사람들도 뭔가 그런 것들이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? 근데 뭐 전혀 그런 게 없다는 거죠, 사람들. 괴롭혀도 그래도. 이거 그거 뭐 지게들이 뭐 끊으라. 아, 그리고 이거 그때 그거 있었습니다. 그 Young's Asian 이게 그 트럼프 대통령 그 노래에서 그 보게 된 거였죠. Young Man. 그러니까 Young's Young's Asian 보고는 그 Young Man 노래 보, 그, 그, 그거 했지 않습니까? 그래갖고 트럼프 전 대통령이 그 노래 틀었지 않습니까? Young Man. 그래갖고 Young's Asian이 이게 나한테 들으란 노래인가 보구나. 나한테 메시지 남기는 것 같구나. 나 이거 메시지로 봤었으면 메시지. 마사지가 아니라. 그래갖고 아 이거 뭔가 있구나 그런 생각했죠. Young Man.